안녕하십니까. 네, 꿈꾸는 다락방 리딩으로 리더를 쓴 이지성 작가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저의 인문고전 독서 어떤 경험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저는 19살 때 처음으로 인문고전을 접했습니다. 아버지가 권해주셔서 장자하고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을 읽었는데요. 장자는 그나마 좀 재밌게 읽었는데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은 읽다가 지쳐가지고 한 3분의 1 읽다가 포기를 했습니다. 아직까지도 제가 못 읽고 있어요. 너무 어려워가지고. 네. 그렇게 하다가 대학 시절에 인문고전 좀 읽다가 제가 이제 무명작가 시절을 14년 7개월을 제가 겪었습니다. 10년 동안은 매일 정말 너무 힘들게 글을 썼지만 책을 단 한 권도 출판하지 못하는 그런 암흑의 세월을 제가 10년을 견뎠는데요. 제가 28살 무렵인가 출판 계약까지 다 하고 계약금도 받고 원고를 다 넘긴 책이었는데 그 책이 마지막에 엎어졌어요. 그래서 그때 제가 통감을 했죠. 아, 내가 실력이 없구나. 그래서 그때 인문고전 독서에 목숨을 걸고 인문고전 독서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동양 인문고전은 좀 그나마 쉽고 재밌어요. 재밌고 통쾌하고 막 그런 면이 있는데 서양 인문고전, 특히 서양 철학고전은 이게 무슨 화성에서 내려온 외계인이 쓴 책 같고 너무너무 어렵더라고요. 심지어 제가 초등학교 교사를 또 7년 했는데 초등학교 교사 시절 집에 와서 공휴일 이런 때 매일 인문고전 독서를 했고요. 집에 와서 좀 쉬다가 공휴일 때 하루 종일 서양 철학고전을 읽어도 진짜 진도 많이 나가면 2페이지나 3페이지가 나가요. 하루 종일 붙들고 10시간, 15시간씩. 그래서 또 재밌는 게 뭐냐면 그 다음날 되면 어제 읽었던 내용을 또 다 까먹습니다. 사람 막 미치고 환장하고 팔짝 뛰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끝없이 했죠. 왜 그러냐면 이렇게 남들이 읽지 않는 책을 읽어야 내 두뇌에 지혜의 산삼을 먹여야 나한테 독창성이 나오고 내가 작가로서 새로운 길을 열 수 있고 내가 작가로서 강한 정신적, 지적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과 믿음이 있었고, 또 제가 인류 역사의 모든 천재들이 인문고전 독서광이라는 정보를 제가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읽으면 내가 천재는 못 되더라도 최소한 한 번씩 1년에 한 번 정도는 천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될 수 있지 않을까. 이런 어떤 희망과 어떤 그런 열정을 가지고 인문고전 독서를 했습니다. 또 제가 그 당시에 또 빈민가에 살았어요. 이렇게 제가 보증빚을, 아버지 보증빚을 많이 써가지고 그때 보증빚 원금만 한 4억대였는데, 그래서 이제 빈민가에서 살았는데 9년을 살았습니다. 그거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데 제가 한때 그 살았던 집 화장실보다 더 작더라고요, 제 방이. 근데 거기서 사는데 매일 애들 가르치고 집에 와서 또 인문고전 독서하고 글 쓰고 이러는데 거기 또 빈민가다 보니까 뭐 알코올 중독자도 있고 뭐 앞에 슈퍼 있고 맨날 술 마시는 분들, 그리고 좀 정신적으로 질환 갖고 계신 분들, 뭐 이분들이 제 집이 바로 슈퍼 앞이었거든요. 맨날 제 집 바로 앞에서 떠들고 뭐 새벽까지 떠들고 소리 지르고 싸우고 난리치는데 그런 와중에서도 저는 희망과 꿈을 가지고 인문고전 독서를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진짜 어떤 인문고전 독서의 쾌감을 느끼게 된 것 같아요. 어떤 막 두뇌가 열리는 경험이라고 할까요? 굉장히 기분 좋고 황홀한 어떤 지적, 지혜적 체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놀랍게도 그때부터 제가 쓰는 글이 달라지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인문고전 독서가 어떤 그런 제 안에 인문고전 독서를 통해서 어떤 황홀한 어떤 이런 지적, 지혜적 체험이 쌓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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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쌓이다가 어느 순간 이것이 이제 넘쳐 흘러졌을 때, 그때부터 어떤 저의 글에 힘이 실리고 제가 베스트셀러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뭐 굉장히 많은 책들이 베스트셀러가 됐고, 뭐 꿈꾸는 다락방 같은 경우는 뭐 100만 부 넘게 팔리고, 뭐 이번에 리딩으로 리다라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이미 미국 아마존에 또 제 책이 번역돼서 출간돼 있습니다. 뭐 아시아 5개국, 뭐 일본, 중국, 대만, 뭐 베트남 등등에 다 진출해 있고요. 이런 저력이 어떤 제가 굉장히 젊은 나이인데도 이런 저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어떤 궁극적인 핵심 요인 중에 가장 큰 부분 중에 하나가 저는 저의 인문고전 독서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인문고전 독서를 통해서 여러분의 두뇌와 여러분의 인생이 변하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되기를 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